심박수, 심박수란 무엇인가? 아시는 분? 심박수가 뭐죠?
심장 박동수.
아, 그렇지. 심장박동수. 그래서 안정시 심박수라는 게 있어. 내가 안정된 상태의 심박수. 안정된 상태. 안정된 상태가 제일 안정된 상태가 자고 일어났을 때. 그때가 안정된 상태 심박수인데, 요걸로 몇 가지를 파악할 수 있는데, 음, 심박수가 어, 정상 상태인데, 내가 정상 상태인데 낮아. 낮을수록 훈련, 고, 고훈련된 사람의 가능성이 높아. 심박수가 낮을수록. 일 분당 심박수가 막 오십 대거나 막 이, 이하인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마라토너들이 대부분 많이 그런 편이고, 그다음에 그런 말이 있지. 심, 심장 박동수, 내가 살면서 정해진 심장 박동수가 있고, 그게 빨리 뛸수록 빨리 죽고 적게 뛸수록 오래 살고, 거북이 심박수가 엄청 느려요. 엄청 오래 살죠. 강아지 심박수 엄청 빨라. 빨리 죽죠. 정확한지 모르겠는데 <laughs> 여튼 그래서 어, 운동을 해서 심박수를 떨어뜨려 놓으면, 안정시 심박수를 떨어뜨려 놓으면 오래 살 수 있다. 건강과 직결된 부분이다. 내 심혈관계가 멀쩡하다. 굉장히 멀쩡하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 안정시 심박수로 내 상태를 체크할 수 있어요. 이제 평균치를 내보는 거지. 오늘은 사십, 뭐 육십이었어. 내일은 갑자기 육십오네. 전날에 과훈련하거나 뭐 음주를 하거나 뭘 했어. 그러면 내 상태가 정상이 아닌 거야. 그럼 심박수로 그런 걸 체크를 할 수 있고, 그다음에 체중, 체중에 따라 심박수도 바뀌는데, 과체중일수록 심박수 기본이 높아요. 과체중일수록 근육이 많건 뭐 지방이 많건 과체중일수록 심, 심박수가 높은데, 이거는 그러니까 자동차로 비교하자면은 소형차, 소형차랑 뭐 탱크 같은 거 큰 차랑 비교한다고 했을 때 큰 차에 기름이 더 많이 들어가고 유지비가 더 많이 들어가요. 유지비가 많이 들어가는 거예요. 내 몸을 가만히 있는 걸 굴리기만 하는데도 유지가 굉장히 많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기초대사량도 차이가 많이 나죠. 체중이 많이 나가면 기초대사량 높고, 체중이 적으면 기초대사량이 적고, 사용하는 연비가 다른 거예요. 그래서 내가 몸을 안 쓰면은 기초대사량 줄어, 뭐 근육도 줄고 다 줄어. 왜냐면 내 몸은 생존이 우선이기 때문에 기초대사량이 높은 게 유리하지가 않아, 살면서. 근데 지금 현대사회는 언제나 쉽게 음식물을 구할 수 있기 때문에 뭐 다르지 않지만, 예전 같은 경우에는 먹을 걸 구하기가 쉽지 않은, 않는 시절에는 대사량이 적은 게 유리했지. 섭취하기 쉽지 않았으니까. 그 다음에 회복 속도. 운동을 컨디셔닝 같은 걸, 어, WOD 같은 걸 해가지고 이제 심박수가 쭉 올라가게 되는데, 이엠오엠 같은 걸 했다고 쳐요. 그러면 휴식이 일 분이 껴있어. 이때 심박수가 얼마만큼 원래로 돌아오느냐, 이 능력. 잠깐 쉬었을 때 심박수가 빨리 돌아올 수 있으면 다시 또 올라갈 때 이제 내가 좀 더 수월하지. 회복이 됐다는 거니까.
근데 얼마 안 떨어져. 쉬었는데 얼마 조금 떨어지지 않아. 계속 그냥 숨찬 상태인 거야. 회복이 더딘 거지. 그러면 불리하죠. 어떤 운동을 한다고 했을 때 회복이 더디니까. 이것도 트레이닝으로 이 회복 속도를 빠르게 만드는 게 가능하다는 거. 그 다음에 오버트레이닝. 아까 말했듯이 안정 심박수가 평소보다 높아지면은 내가 상태가 정상이 아니라는 거고, 그 다음에 최대 심박수를 구할 수 있는 공식 같은 것들도 있는데 뭐 정확하진 않지만 내 최저 심박수랑 최고 심박수를 알고 있고, 내가 훈련을 하면서 운동 중에 심박수가 뭐 올라갈 때 있고 낮, 낮, 낮을 때가 있을 거잖아. 구십 퍼센트 이상의 페이스로 매일매일 운동을 한다. 이거 오버트레이닝 가-, 될 가능성이 엄청 높고 실제 그렇게 유지하기도 쉽지 않고, 그래서 내가 심박수를 운동 끝나고 체크했는데 내 목표치에 맞게 팔십 퍼센트, 칠, 팔십 퍼센트대로 유지를 했네? 난 오늘 내가 목표한 대로 훈련을 잘 한 거야. 근데 막 들쭉날쭉 내가 의도한 게 아닌데 막 구십 퍼센트 이상 막 갔다가 막 사십 퍼센트 곤두박질 쳤다가 이건 그냥 되는 대로 막 해버리는 거니까 내가 훈련하는 데 있어서 심박수로 이런 거를 좀 컨트롤 할 수 있죠. 운동 강도 마찬가지로 운동 강도에 대해서도 어, 지금은 그냥 일반 분들 같은 경우에는 클래스를 들으면서 그냥 정해진 대로 수업을 들으니까 크게 생각할 게 없는데, 개인적으로 어떤 훈련, 목표에 맞는 훈련을 하고 싶으면은 이 강도도 심박수로 체크를 할 수 있어요. 스트렝스 훈련 같은 경우에는 크게 심박수를 측정하지 않지만 이제 심폐능력이나 지구력, 지구력 훈련 같은 거 할 때는 심박수로 컨트롤 많이 해요. 특히 인터벌 같은 거 할 때. 근데 인터벌은 우리가 생각하는 인터벌이랑 실제 인터벌이랑 좀 달라요. 인터벌 할 때는 측정을 제대로 할 수 있는 게 사이클 같은 거나 아니면 뭐 rowing, rowing 같은 거나 아니면 뭐 무한 snatch 아니면 뭐, 뭐 죽어 죽기 직전에 kettlebell swing 뭐 이런 이런 유로는 약간 체크를 할 수 있는데, 인터벌을 하는 이유는 이제 역치 그냥 사람마다 한계점이 있어. 푸시업 같은 거 하다 보면 그냥 근육으로 치자면은 어, 안 밀리잖아. 숨은 괜찮은데 밀리지가 않은 거야. 젖산이 많이 쌓여가지고 내 젖산 한계치에 도달해가지고 더 이상 할 수가 없는 상태가 돼버리는 거지. 근데 이런 훈련을 통해서 이 젖산 역치를 돌파시켜버리는 거야. 내 한계치를. 이십 개 할 수 있는 걸 훈련해가지고 이십오 개를 만드는. 어, 근데 장단점이 있어요. 이런 걸 하면은 근력은 떨어져. 근지구력은 좋아져.
음,
둘 다 좋아지기가 쉽지가 않아요. 애초에 훈련 방식이 달라.
음,
힘을 키우는 것과 근지구력을 키우는 건 달라. 그래서 크로스핏이 여기저기서 까이는 게 <laughs> 모든 걸 다 하려 그래.
아.
그래서 걔 중에 다 잘하는 사람들 있죠. 게임즈 나간 사람들. 대부분 이제 어렸을 때부터 엘리트 체육을 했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정도가 가능한 거지. 보통은 하다가 운동 베이스를 배우다가 여러 갈래로 가요. 내가 특화시키려고. 그래야 살아남거든. 프로들은. 상대가 안 돼. 하나 특화시키는 거에서 상대가 안 돼. 그래서 내가 운동하는 거에 대한 목표, 목표를 설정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지. 나는 뭐 힘을 추구한다.
또는 나는 오래 달리는 능력을 추구하는 건데 그에 맞춰서 훈련 방식이 바뀌어야 돼. 그냥 턱걸이 하고 싶은데 맨날 뛰어봐야 되, 되겠냐고 이게. 아니면 중량 턱걸이, 내 체중만큼의 중량 턱걸이를 하고 싶은데 맨날 턱걸이 이십 개, 삼십 개 이렇게씩만 한다. 뭐 안 돼, 안 되진 않지만은 중량 훈련하는 거랑은 중량 훈련을 했을 때 더 빨리 성취가 돼. 그에 맞는 프로그램 했을 때. 그래서 보통은 힘이라고 한다면은 어, 고중량 저반복, 그다음에 지구력은 저중량 고반복. 그냥 그냥 간단하게 생각한다고 하면. 그래서 목표가 굉장히 중요하고 이걸 좀 더 잘 컨트롤하고 싶으면 심박수로 체크해서 어느 정도는 파악을 할 수 있다. 그리고 내 상태도 화, 확인을 할 수 있다 정도. 근데 이제 심박계가 여러 개가 있죠. 이제 시계, 이거는 전자시계. 그다음에 가슴, 가슴에 차는 거, 이거는 전기. 이제 내가, 내가 차는 거 폴라 심박계는 전기로 심장 박동량을 측정해. 이제 땀이나 물 묻혀가지고 전기를 통해서 측정하는 거고, 그래서 얘는 오차 범위가 굉장히 적어요. 근데 시계는 이거 레이저 쏴가지고 심박 움직이는 걸 체크하거든. 근데 시계가 진짜 내 몸처럼 딱 붙어 있으면 이걸 그래도 어느 정도 측정할 수 있겠지만 이게 튀어. 튀어가지고 심박수가 제대로 측정이 안 될 때가 많아. 이 기술이 계속 발전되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전기 방식이 훨씬 우세하다. 근데 이건 데이터가 많이 쌓여야 돼요. 내가 보면서 그냥 심박수, 심박수 올라갔네, 어, 내려갔네, 그냥 이렇게만 봐서는 아무 의미가 없어. 활용을 못하는 거지. 그래서 데이터를 꾸준하게 쌓아가고 체크하고 나의 트레이닝 방식에 맞게 하는 그런 겁니다. 끝!
난 뭘 해야 되지?